그렇게 귀주대첩을 승리로 이끈 강감찬 장군은 우리의 영웅이 되어 지금도 하늘에서 우리를 지켜보신단다. 북두칠성 네 번째 별에 사는 강감찬 장군은 자신을 닮은 사람들이 지상에 산다는 이야기를 듣고 궁금해졌어요.
나를 닮은 사람들이 있다고? <laughs> 그거 재밌겠는걸?
호기심 가득한 별은 빛의 꼬리를 따라 땅으로 내려갔어요.
오랜만이야, 나의 고향 낙성대!
그래, 이곳 어딘가에 나를 닮은 시민들이 있는 것 같구나. 나를 닮은 사람들 어디에 있을까? 이곳에서 시민들의 마음이 시작되고 배움의 길에서도 서로를 비추는 빛이 있겠지. 음, 아직 보이지 않는군. 한 사람의 발걸음을 가볍게 하는 마음, 보이지
안심하세요. 제가 끝까지 도와드릴게요.
지금 바로 고쳐드릴게요.
않는 곳에서 지켜주는 든든함, 경계 없이 나누는 환한 미소, 누구도 모르게 흘리는 땀방울까지도.
스티커 서비스예요.
그래, 바로 저들이구나. 나를 닮은 사람, 시민 강감찬!
별이 내려온 관악, 우리 모두가 영웅이 되는 축제.
관악의 영웅들이여, 축제에서 만나세!